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복음을 주셨고 복음은 우리 인생의 구원의 길이며 모든 문제 해답인데 많은 분들이 그래요. 복음이 있는데 왜 내 삶에 모든 문제 해결이 안 됩니까? 복음 가진 여러분, 그 복음이 기도로 이어져야 우리의 삶에 이루어집니다. 또 우리는 예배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성취된 말씀, 정확한 언약을 말씀 붙잡는데 많은 분들이 왜 삶에서, 우리 생활 속에서, 현장에서 힘이 안 되고 성취가 안 됩니까? 정확한 말씀을 받아도 기도로 이어져야 돼요. 그래야 말씀이 성취되고 말씀이 힘이 있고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기도하는 생활이라는 제목을 통해서 기도에 대한 미션을 붙잡는 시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도가 무엇이냐면 기도는 영이신 하나님과 우리가 소통하는 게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의 몸에도 피가 돌잖아요. 만약에 피가 돌지 않으면 몸에 문제가 오듯이 영적인 존재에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이 끊어지면 영적으로 문제가 오는 거예요. 피가 몸에서 잘 돌아야 건강하듯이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로 소통하는 자가 영적으로 제일 건강하고 늘 살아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는 삶이 되면 우리의 삶에 염려할 만한 일이 생겨도 넘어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기도는 하나님과 소통한다는 것을 붙잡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 여러분들에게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저 왜 그러냐? 자, 첫 번째로 우리 삶의 기도를 가로막는 게 뭐냐면 현실에서 찾아오는 이 걱정, 염, 근심 같은 염려하는 생각입니다. 근데 여러분 들었다시피 미국의 한 대학의 심리학팀의 조사에 의하면 우리가 맨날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의 사십 퍼센트는 사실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데 우리가 걱정하는 게 많다는 거예요. 그 중에 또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이미 지나간 과거 일이래요. 아무리 염려해도 바꿀 수 없는 거. 예. 나머지 중에 진짜 우리가 염려할 만한 일은 십 퍼센트도 안 된답니다. 근데 그것도 사실 우리가 염려 안 해도 되는데 염려한다는 거예요. 자, 왜 우리가 염려 생각에 빠지냐? 하나님은 염려하지 말라 그랬는데 왜 우리가 염려하냐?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보다는 이 육신적인 거 있잖아요. 세상적인 것이 중심이 되면 그때 우리가 걱정, 염려가 커져요. 하나님 중심 되면 염려가 작아지는데 육신 중심 되면 염려가 커져요. 그리고 불신앙에 빠지면 우리의 염려가 점점 커집니다. 왜냐하면 염려, 근심, 걱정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 불신앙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 예수님은 뭐라 그랬냐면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염려하는 게 의식주예요. 먹고 사는 문제. 근데 그거 염려하지 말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자, 왜 그러냐? 두 번째, 우리가 막 염려의 생각을 하는 게 저와 여러분에게 조금도 유익을 가져다 주지 못하거든요. 만약에 우리가 염려하는 생각을 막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유익이 된다면 저도 매일매일 염려할 것 같아요. 근데 성경에 조금도 유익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이 나를 해칠 수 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에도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했어요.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염려한다고 해결되지 않는다, 복이 오지 않는다, 그거예요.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하면 되냐? 세 번째, 살다 보면 걱정거리가 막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의 모든 염려의 생각을 바꿔야 되거든요. 뭐로 바꾸냐? 기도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염려라는 생각이 딱 들 때 나도 모르게 하다가 아, 염려하는구나, 그때 그걸 기도로 바꿔야 돼요. 많이 얘기했지만 마틴 루터가 그랬잖아요. 새가 내 머리 위로 날아다니는 건 막을 수 없지만 새가 내 머리에 둥지를 트는 거는 막을 수 있듯이, 염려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건 막을 수 없지만 그 생각을 멈추는 거는 막을 수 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염려 생각이 하고 있거나 깨달으면 그것을 멈추고 기도로 바꿔야 됩니다. 염려 생각하는 거는 나 중심인데 기도로 바꾸면 하나님 중심 되는 거예요. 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너희 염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고 그 염려를 기도로 바꿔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니까 혼자 고민하지 말고 사람들한테 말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말하라고요? 하나님께. 그걸 보고 기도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 생기면 하고 싶은 말을 혼자 속으로 하면 내가 상해요. 그걸 사람들한테 말한다고 해서 그 사람도 스트레스 받아요. 그걸 누구한테 말하라고요? 하나님께. 그게 기도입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여러분이 분명히 염려 생각할 때는 이 세상에서 속는 것 같았지만 기도로 바꾸면 여러분은 몸은 그대로지만 여러분은 어디에 있는 자가 되냐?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있게 됩니다. 은혜의 자리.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왔냐면, 우리는 긍휼하심을 따라, 아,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다. 여러분이 염려의 생각을 기도로 바꾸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있는 자리는 어떤 자리가 되냐면 은혜의 보좌가 돼요. 그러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의 시간표에 맞는 하나님의 응답을 하나님 주신다는 거예요. 은혜를 주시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기도는 하나님과 소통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염려할 만한 일이 딱 생길 때마다 그 염려의 생각을 뭐로 바꿔라? 기도로 바꾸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게 두 번째. 이렇게 여러분의 생각을 기도로 바꾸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하면 그때 여러분이 받는 응답이 네 가지가 있을 거예요. 자, 첫 번째, 염려 생각만 할 때는 여러분이 영적인 힘이 생길까요? 빠질까요? 빠져요. 점점. 힘 빠져요. 힘이 없어요. 황폐해져요. 그러나 여러분의 염려의 생각을 기도로 바꾸면 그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능력을 얻게 될 겁니다. 제일 먼저 마음이 불안했던 마음이, 답답했던 마음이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 평안하게 해주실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여러분의 염려를 기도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염려 생각 안 하고 그걸 기도로 바꾸면, 다시 말해서 하고 싶은 말들을 하나님께 풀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도 지켜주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지켜주십니다. 예. 자, 두 번째, 이렇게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은 삶에서 피할 수 없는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주로 사탄이 여러분을 넘어뜨리는 통로가 염려하는 생각인데 그걸 여러분이 기도로 바꾸니까 오히려 여러분 영적 싸움 승리하게 돼요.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하면 어떻게 되냐? 예, 주의 능력으로 강건해져서 예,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를 대적하게 됩니다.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게 될 겁니다. 예. 우리는 늘 영적 싸움 세 가지와 싸워야 되잖아요. 자신과의 싸움, 세상과의 싸움, 또 사탄과의 싸움이죠. 근데 염려 생각에 빠져버려서 살아가면 나 자신과의 싸움도 못 이기거든요. 세상과의 싸움도 크게 느껴지고 사탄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러분이 기도로 바꾸잖아요. 그럼 여러분 자신도 이길 수 있고요. 세상도 이길 수 있고 사탄도 꺾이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을 기도로 바꾸는, 하나님과 소통할 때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이렇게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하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보니까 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리라 그랬어요. 예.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이 있는 곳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살면서 염려할 만한 생각이 딱 들 때 있잖아요. 아, 지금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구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구나 알고 기도로 바꿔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에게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자, 네 번째, 여러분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영광을 받아, 받아주십니다. 염려, 근심, 걱정에 빠져 있을 때는 하나님이 영광을 안 받으시는데 그걸 기도로 바꾸니까 때로는 하나님께 막 탄원하고 하나님께 막 얘기하고 토설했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아주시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하나님께. 그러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아주세요. 우리가 많이 들었지만 소요리 문답 일 번에 뭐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 우리가 천국 가기 전까지 살아가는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할 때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성경에 보니까 네 가지로 하나님의 응답을 여러분이 받게 될 거예요. 자, 오늘부터 여러분 현실에서 생기, 있는 해결되지 못한 많은 걱정거리들, 머리에 들, 생각에 들 때마다 그걸 뭐로 바꿔라? 기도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속으로 끙끙대면 내가 힘들고, 다른 사람한테 풀면 그 사람 스트레스 받고, 누구에게 얘기하자? 하나님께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 그렇구나, 이제 내 생각을 기도로 바꾸면 되는구나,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하면 되는구나, 응답받는구나. 그럼 구체적으로, 그럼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하려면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구체적인 미션을 알아야겠죠. 오늘 크게 세 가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래요. 첫 번째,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는 어떤 기도냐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기도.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면, 요한복음 십오 장은 포도나무 비유거든요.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저와 여러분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인데 뭐라 그러냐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랬어요. 자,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포도나무에 잘 붙어있는 가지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놓쳐버리고 살아가는 거는 포도나무에서 분리된 가지와 같아요. 그럼 말라 죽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으면 여러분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리라 그러는 거예요. 예. 염려, 근심, 걱정할 때는 안 이루어졌는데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이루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지금 개인적으로 염려할 만한 것들 몇 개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거에 빠지는 게 아니라 말씀 붙잡고 기도로 바꾸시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어떤 기도가 돼야 되냐면 믿음으로 하는 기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믿음으로 하는 기도가 돼야 돼요. 아, 기도해봤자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불신앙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마, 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냐면, 자, 너희가 믿고 구하는 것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제가 한 얘기면 안 믿어도 되는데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맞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예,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말씀을 믿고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예. 자, 그리고 세 번째. 그러면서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께 열납되는 비밀. 마지막으로 하는 거지만 중요한, 여러분은 항상 여러분의 기도가 누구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냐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기도하는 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게 중요하냐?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예, 얼마 안 남아서 그냥 버티라고 했는데 안 남네요. 예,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 예수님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하나님께 전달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는 예수님이 그랬어요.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역사하십니다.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지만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여러분은 기도에 응답받고 여러분은 기쁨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염려의 생각을 기도로 바꾸는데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딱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이번 주에 하나님의 크신 인자하심을 받고 누려라. 항상 여러분 방주 위에 지어진 교회며 그리스도의 방, 방주 위에가 아니죠. 반석 위에 지어진 교회고 그리스도의 방주 안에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얻고 흑암 세력 꺾이는 말씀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오후 말씀처럼 전도에 대한 것도 여러분의 직장에 대한 것도 성령 인도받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실 거예요. 자, 결론적으로 우리 한번 여기에 관련된 중요한 성경 한 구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고 마칠 건데요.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이 절 한번 우리 신약 성경 뒤편에 있어요. 히브리서 사 장 이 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삼백오십육 페이지 히브리서 사 장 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아멘. 복음 받은 여러분들이 말씀이 유익이 돼야 되잖아요. 말씀이 유익된다는 말은 말씀이 힘이 되고 말씀에 인도받고 말씀이 성취되는 걸 말하는데, 여기 보니까 말씀이 유익하지 못한 것은 말씀을 듣는 자가 뭐랑 결부시키지 않아서 그렇다 그랬냐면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아서 그렇다. 그 말은 다시 말하면 뭐냐? 말씀을 받았으면 말씀을 믿을 때 그 말씀이 유익해진다는 거예요. 예, 적어보기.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듣잖아요. 받잖아요. 나의, 나의 말씀을. 그 말씀을 여러분이 믿음과 결부시킬 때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유익이 된다. 그 뜻입니다. 그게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매주마다 매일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받으면 그것을 믿음과 결부시키기 바랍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의 삶에 유익이 될 겁니다. 말씀이 힘이 되고 답이 되고 성취가 될 거예요. 이렇게 기도에 하나님과 소통하는 기도로 여러분의 모든 염려, 근심, 걱정을 이러한 기도로 바꾸는 오늘부터 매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근심, 걱정, 염려할 만한 일이 매일매일 올 때가 있지만 그때마다 염려의 생각을 기도로 바꿔서 하나님의 응답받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